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건 이거.
여기.
오늘은 자가 늑연골 코 성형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같은 의사가 수술을 했을 때 같은 환자라고 생각하면 이 얘기는 가정이 쉬운데, 실제로는 자가늑을 수술하는 환자는 훨씬 더 재수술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전 첫 수술로는 자가늑을 잘 안 해드리거든요. 뭐 9번째, 10번째 되는 분도 있었으니까 그런 분도 있을 정도로 재수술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흉터 조직이 많아요. 조직이 많아서 이것들을 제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 두 번째, 자가늑을 오른쪽 가슴에서 채취하고 이 부분을 흉터가 최대한 적게 봉합하는 과정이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뭐 1시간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2시간 정도 걸리게 되거든요. 제대로 하면. 그래서 이런 경우, 이런 시간이 더 추가되기 때문에 자가늑을 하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콧대와 코끝을 다 할 수 있는데 실리콘으로 주로 콧대를 하는 경우만 생각해 봅시다. 만약 이런 자리에 이게 만약 실리콘이 들어가 있다. 여기에는 한쪽에는 자가늑으로 되어 있다. 처음에는 모양상 차이가 안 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자가늑에는 혈관들이 자라 들어가서 주변의 조직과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실리콘은 피가 들어가는 혈관이 자라 들어갈 수 없죠. 그래서 캡슐, 피막이란 걸 만들어서 주변과 달리 동동 뜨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많은 시간이 지나면 자가늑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좋아지고 실리콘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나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왜 실리콘을 사용할 때도 있나요? 모든 환자에게서 자가늑을 하는 거는 의료윤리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도 뭐 첫 번째나 두 번째 수술 정도에는 저도 실리콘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가늑연골은 본인의 늑연골을 이렇게 채취한 것이고요. 기증늑연골이라고 하는 건 남이 기증한 게 아닙니다. 이건 사체에서 이렇게 늑연골을 채취해서 이거에서 병을 일으키지 않게 항원성을 떨어뜨린 제품입니다. 실제로는 판매하고 있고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자가늑은 내 거기 때문에 혈관이 잘 자라 들어가요. 근데 기증늑연골은 결국은 미세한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혈관이 자라 들어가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돌처럼 변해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이 끝단들이 녹게 되거나 끝에서 염증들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기증늑연골은 쓰는 걸 반대하진 않겠지만, 저는 쓰는 걸 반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싫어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늑이 더 좋은 거, 기증늑을 사용할 수 있다에 대해서는 뭐 의사마다 의견이 다르겠지만, 그러면 수술의 시간 같은 걸 제외하고 난이도를 제외하고 수술이 다 되었을 때 자가늑이 좋나요, 기증늑이 좋나요를 1대1로 묻는다면 당연히 기증늑이 더 좋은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이거는 구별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보통 설명을 할 때 여기에 있는 콧대랑 코끝에 있는 코끝을 하는 지지대를 구별을 하거든요. 그래서 콧대에는 뭐 실리콘을 보통 많이 쓰죠. 뭐 고어텍스도 쓰고 자가늑을 사용하는 거가 뭐 쓸 수 있고요. 지지대를 만들 때에는 비중격 연골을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기증늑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는 자가늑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에서든지 본인의 것이, 비중격은 본인의 거죠. 항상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만약 괜찮다면 자가조직으로 수술하는 편이 환자분이 마음 편히 살고 코 수술에 대한 공포를 가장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